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역가왕 시즌 이의 첫 방송이 다가오면서 시청자들의 관심이 뜨겁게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녹화 중 신동엽이 깜짝 놀랄 만큼 충격적인 참가자가 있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궁금증이 극에 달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시즌에서 과연 공개되지 않은 참가자가 몇 명인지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블라인드 라인업에서 총 서른두 명의 목소리가 공개되었으나 일부에서는 서른세 명 혹은 서른네 명까지 나올 수 있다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이번 시즌에 참가할 가수들 중에는 환희, 노지훈, 김영철 등 이미 큰 관심을 받는 인물들이 확인되었지만 여전히 블라인드 라인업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신비로운 인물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물로는 김건모나 조성모와 같은 전설적인 가수들이 거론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신동엽이 이분이 여기 나온다고 라며 놀랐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그 인물이 누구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특히 서혜진 사단이 이번 시즌을 기획하면서 상상 초월의 홍보 전략을 펼쳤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번 비상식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아온 서혜진 피디는 이번에도 어그로를 끌기 위한 다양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라인업에서 이름조차 공개되지 않은 한두 명의 참가자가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면서 시청자들은 이 인물이 누군지, 정말 출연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 설레는 마음으로 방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라인업에 따르면 첫 번째 라인업에서는 총 열두 명의 목소리가, 두 번째 라인업에서는 열한 명, 세 번째 라인업에서는 아홉 명이 공개되었으며 총 서른두 명이 확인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공개되지 않은 한 명 또는 두 명의 참가자가 있다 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제기하며 김건모나 조성모와 같은 예상을 초월하는 인물이 참여할 것이라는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시즌 이의 첫 방송은 십일월 중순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십일월 십구일 혹은 이십육일 중 화요일에 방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방송이 다가오면서 시청자들은 신동엽의 놀라움을 자아낸 상상 이상의 참가자가 누구일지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블라인드 라인업 외의 인물이 참가한다면 이 인물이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선보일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은 현역가왕의 출연진 라인업이 과연 서른두 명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 서른네 명까지 확장될 것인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서혜진 피디와 제작진이 이런 비밀스러운 참가자를 통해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과연 현역가왕 시즌 이에서 시청자들이 예상하지 못한 참가자가 등장하여 큰 충격을 안겨줄 것인지, 그리고 그 충격적인 인물은 누가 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흥미로운 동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